그 남산에 그 케이블카 있잖아요. 그 육십몇 년 동안 하고 있다면서요. 땅 짓고 헤엄치기로. 그 왜 거기서 특정 개인이 그걸 다 수십 년간 그런 특혜를 누립니까? 그 시정 조치를 준비하고 있을 텐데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. 버스 면허 있잖아요. 노선 면허 내주잖아요. 면허. 그것도 버스 한 대에 노선 한 개면 버스가 여러 대가 투입되잖아요. 그 버스 한 대에 권리금이 막 수천만 원씩 하더라고요. 그 노선 하나를 내주면 버스가 여러 대니까 수억짜리 주면 그것도 공무원 권력이던데 그런 걸 왜 특정 개인한테 내주냐. 이게 다 부패 원인이거든요. 권력 자리 차지하면 그런 나쁜 짓, 그건 엿바꿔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그렇게 싸우고 난리인데 뭔가 기회를 특정 소수한테 주어서 특혜가 발생하는 거는 좀 특별한 고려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각 부처에서. 옛날에 면세점 자체가 엄청난 막 수십억 수백억 특혜일 때가 있었어요. 그걸 왜 특정 개인한테 주냐고요. 그러니까 대통령한테 로비하고 막 감옥 가고 그러지. 그런 것도 예를 들면 소상공인 연합 조합이잖아요. 그런 데다 주면 좋잖아요.